안녕하세요, 원우주입니다. 롤 신규 챔피언 세라핀의 추가 떡밥이 등장하였습니다. 트위터에 세라핀 계정이 현재 해외에서 이슈가 되고 있으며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 리그 오브 레전드의 신규 출시 예정 챔피언 중 세라핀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만약에 이 추측들이 전부 맞는다는 가정하에 챔피언 성향 및 출시일을 추측해보려 합니다. 우선 비주얼은 조이와 상당히 유사해 보입니다. 그리고 성별은 여성이며 직업은 작곡가 및 프로듀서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제 뇌피셜과 해외 쪽 뇌피셜이 상당수 서술되어 있습니다. 먼저 출시 예정일 예상입니다. 이번에 라이엇에서 롤드컵 기간 동안 6개의 음반을 낼 것이라고 하였는데 타이밍상 신규 챔피언 떡밥 풀리는 게 작곡가라는 부분에서 해외에서는 아마 그 중에 하나 이상이 세라핀이 작곡한 노래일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였으며 그 추측이 맞는다면 아이번이 롤드컵 기간 중에 출시되었던 것처럼 세라핀이 작곡한 롤드컵 음악이 출시됨과 동시에 세라핀 역시 롤드컵 기간 중에 전장에 합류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저 또한 세라핀이 출시된 이후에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는 2020년 마지막 신규 챔피언으로 하이탱커형 서포터 출시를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미라의 출시 예정일인 9월 2일 혹은 9월 16일과 롤드컵이 끝나는 날짜인 10월 30일 사이를 추측해본다면 세라핀이 출시될 날짜는 롤드컵 기간 중이 굉장히 유력해 보입니다. 만약 롤드컵 이후에 출시가 된다면 서포터 챔피언의 출시가 시기상 불투명해집니다. 그리고 스킬 구성은 직업이 작곡가 및 프로듀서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만큼 소나와 같이 음표, 기타 혹은 CD를 사용하는 스킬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추측이 됩니다. 또한 트위터를 쭉 둘러보게 되면 고양이와 관련된 트윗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것을 통해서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부분 역시 스킬 구성에 관련된 떡밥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사실 이름만 보고 남자 캐릭터일 줄 알았는데 여자 캐릭터가 떡밥으로 나왔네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